그럼 가방 메고 갈 필요 없겠지? 근데? 저번엔 저번보다 더 더운데?
연습 잘하고 왔어?
아유, 뭐 끝판이죠 뭐. 뭐 오늘 뭐 재밌게 놀다가 가야지. 어, 오늘 좋네.
야, 좋네.
오늘 좋네.
오늘이 아니라 요즘 날씨가 좋아.
똥코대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.
물이 너무 많이 빠졌는데?
물 들어와.
야, 네가 하나 찍어봐. 사진 좀. 아니, 정환아.
응? 이거
이게 사진 좀 찍어봐봐. 나는 잘 못 찍으니까 어떻게 찍어야 예쁜 거야?
좋아, 좋아.
야자수 나무 하나, 하나 나오고.
아니 흥분되는데 진짜 너. 재밌을 것 같은데요?
뭐 처음 만져.
이 시간
맨날 더워 죽겠는데 옥상 가갖고.
잘 마셨습니다. 아침에, 아침에 눈을 뜨는데요.
응.
너무 상쾌하더라고. 왜 그래?
너 얼마 만에 오는 거지? 지금 몇 개월 만에 오지?
저 오월달에 오월 십삼일 날 갔으니까 거의.
아빠가 밥을 어떻게 해야 되냐?
저는 안 먹고 점심에 그냥 샐러드?
점심, 점심 너 먹을 거 아니야, 넌?
먹어야지.
샐러드나 샐러드?
나도, 나, 난, 난 좀만 먹으려고.
아보카도에다 먹을까요?
아보카도가 지금 없어. 그냥 과일이나 먹고 나가자 뭐.
어, 과일이나 먹어 나가.
그냥 바나나에다가 먹고 나가요.
발표도 다 준비해놨지 그거.
그거는 제일 마지막에 할게요. 가기 전에.
주제를 뭘로 할 거야?
저 프리다이빙하고 요가.
나는 그 아이다 강사과정 때 난 뭐 했는지 알아 발표?
뭐요?
프리다이 어 프리다이빙과 관광.
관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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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광.
그때 나는 발표를 푸드헌팅을 했어. 아. 간만에 입어서 또 그래. 너 맨날 수영복 입고 했지?
응.
준비됐어, 승민? 티나야, 너도 이제 너도 이렇게 해야 돼.
이 정도야 뭐?
잠깐만. 타, 티나도 타. 컨셉?
네.
무슨 컨셉?
유튜브 컨셉.
나는 그냥 우리 내 컨텐츠는 그냥 필리핀이야. 여행도 하고 다이빙도 하고.
로, 로컬.
너 오빠는 현지인으로 오해 많이 받는 거 알죠?
로컬. 저도 저, 저번에 했을 때 그랬어요.
나는 벌써 너는 넌, 너, 너는 현지인 같지 않아.
쌤이랑 같이 다녔는데, 아 그때 한 달 있을 때, 그때 쌤이랑 같이 있을 때 멘탈 다 깨져갖고 있을 때 거의 로컬.
아, 너는 약간 생긴 게 필리핀이 아니야.
그런 거예요?
어.
아, 근데 진짜 사람 없다.
손님들이 오빠 얼굴 보고서 필리핀 사람이냐고.
뭐라고?
필리핀 사람이냐고 물어봐서 저번에
누가?
야, 우리 야야도 사라도 나한테 야, 나 필리핀 사람처럼 보였더니 필리핀 사람처럼 생겼다고. 어디가 했더니 전체가 다 그렇대.
누가, 누가요?
우리 야, 야, 에바주는 야야가 그래서 야, 나는 눈이 날카롭잖아.
아, 그, 아, 전,
너 니네처럼 눈이 안 크잖아 했더니 아, 그래 필리핀 놈 필리핀 사람 같아.
아, 전에 그때 그 보모요?
어어, 걔 아직도 있어.
아직도 있어요?
노엘, ako looks like Filipino? 어? 어? Ako looks like Filipino?
Brown face, diba?
어?
Brown face. Brown face rin naman.
승민아, 파이팅! 하다 잘 되면은 하고 안 그러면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알아서 컨트롤 잘하고. 땡갱이 한 삼십만 가.
일단 나와봐서 나는.
물. 괜찮아?